잘 기다려줬다고 좀 표현을 해도 뭐 괜찮겠죠.
네.
네,
또 뭐 선수들 개개인을 이뤄가고 또 그런 모습들이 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팀 뭐 순위를 봐도 BNK썸 선수들이 상당히 지금 뭐 특히 뭐 어시스트 뭐 안혜지 선수는 지금 계속해서 뭐 일 위를 유지를 하고 있고 어, 오늘 또 안혜지 선수의 기록에 상당히 좀 많은 또 관심을 좀 가지고 있죠.
네. 그렇죠. 어시스트.
받지 못했습니다.
아, 그 이후에 또 허예은 선수의
딱 걸리면 그때 사실 연승을
슛이 삼 점 슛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지금 역시도 좀 과감하게 시도를 했고 상대
자유투 하나 더. 오늘 현재 안혜지는 어시스트 하나.
선수가 이렇게 스피드를 붙이면서 넘어올 때 비엔케이는 거기서 좀 파생되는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는 보입니다.
그렇습니다. 어, 성장 이야기 아쉬움이 좀 남을, 남을 것 같습니다.
네, 미나 선수 역시도 경기 출전 시간을 많이 가질수록 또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싸움은 이 파울로 좀 팀 파울에 걸리게 됐습니다.
수비로서 잘라낸 부분을 오히려 좀 부지런하게 움직여주면서 다시 파울을 얻어냈습니다.
네, 지금도 반칙이 나온
그렇지 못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안혜지 오픈 찬스 던집니다. 석점.
수를
아니야, 그지? 기본적으로 내가 한 방에 빡 뚫려버리니까 이 사람이 시야가 그대로 있잖아, 그지? 붙어서 뚫리는 거면 이 사람이 돌고 로테이션 돌아야 되는데 심서경이 레이업을 해, 허예은이 레이업을 해, 제 이혜주가 리바, 레, 드라이빙을 해. 그거는 우리가 로테이션 돌아야지. 돌고 나서 다음에 도는 거는 괜찮은데 처음부터 그냥 아무도 못 도와주고 그냥 일 대일로 달고 뜨게 자꾸 만들면 안 된다고. 우리가 다음을 위해서도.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? 수비 로테이션 조금만 더 신경 써. 알겠지? 자, 들어가서 수비 그대로 하는데 X야, X. X 그대로 하고 삼 점 맞지 말라 그랬고 로테이션 신경 쓰고 들어가서 공격은 pick and roll 했으면 spacing을 좀 쫙 열어줘. 쭉 들어가서 자리 잡으라고. 진짜 자리 잡는 게 좀 늦어. 내가 누가 몇인지 빨리 봐야지. 그치? 들어가서 했을 때.
뭐 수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선수들이 좀 체력적으로 많이 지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쉽게 쉽게 뚫리는 경우가 있는데 결국에 이렇게 로테이션 디펜스는 뭐 팀 디펜스 집중력이 좀
네. 자, 안혜지 선수는 어시스트 다섯, 주인공은 이소희 선수였고요. 이렇게 되면서 안혜지 선수의 어시스트가 하나 더 추가.
선수의 삼 점 슛이 나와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소희의 석점이 터지면서 자, 두 번째 공입니다. 안혜지의 찬스 쏘지 않고 다가옵니다. 뱅크슛. 벤치에 있는 변연하 코치의 예, 표정과 속마음은 과연 어떨지.
<laughs> 네.
예, 예.
더라도 뭐
새로운 기록이 만약에 나온다면 예.
어시는 선수들이 있잖아요.
그렇
그 부분을 좀 역습을 했고요. 또 비행기를 살려주는 어시스트로서 팀을 잘 이끌어주고 있고요.
네.
한 시즌 최다 어시스트 공동 일 위 변연하 코치와 안혜지 선수, 또 같은 팀의 이제 코치와 선수이기 때문에 예.
네, 네, 네.
자, 안혜지 선수가 하나만 더 하게 되면 이제 단독 일 위에 오늘 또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플레이오프 미디어 데이 때 또 감독들이 또 어떤, 아, 그렇죠.
이렇게, 어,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이 결정이 됐고요.
예. 아, 그렇죠. 예.
비엔케이썸과 삼성생명이 결정이 됐습니다.
네. 올, 올 시즌만큼이나 정말 이렇게 늦게까지, 예.
네.
이, 삼 위, 예, 사 위가 결정되지 않은 시즌이 없었는데요. 네.
이렇게 좀 어렵게 결정이 된 만큼, 자, 워낙 좀 비엔케이의
일단 가까이 다가오지 않습니다. 강이슬을 속이고 던집니다.
아, 스텝 잘 뺐어요. 네.
마무리하는 안혜지.
그렇죠. 이미 지금 양쪽 로우 포스트의 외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거든요.
네. 강이슬을 완벽히 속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
이렇게 좀 트리플 포스트를 잘 이용.
아, 지금 약간 접촉이 있었다는 이야기고 <laughs> 이 어떤 컨디션 관리 차원에서 좀 중요했었던 이, 음, 음,
아, 네. 그러면서 팀 분위기가 살짝 뭐 떨어지기도 했었는데 또 본인이 들어, 돌아온 이후에 또 존재감을 발휘하면서 연승을 챙겨주고 있고요.
그렇습니다. 자, 안혜지 선수가 어시스트 하나만 더하면 이제 역대 한 시즌 최다 어시스트 일 위가 될, 될 수 있는데 상품.
네. 네. 그렇죠.
자, 순간적으로 상당히 좀 놀란 것 같은데요.
네.
네.
김선우 선수가 스크린을 거는 과정이었었고 있었거든요.
네. 네. 자, 이제 일어섰는데, 네, 그렇죠. 네, 교체 사인을 좀 내는 것 같습니다. 네. Shot clock 육 초. 본인이 던집니다. 오, 였는데요. 자, 안혜지 선수가, 예, 뭔가 좀, 예.
네.
자, 그리고 한엄지 선수가 보입니다. 자, 박성진의 자유투. 네.
어, 좀 상대를 팀 파울에 걸리게 만들었고요. 자, 뭐 자유투가 좋은 만큼 자,
자, 안혜지 선수가 머리를 다시 한번, 네.
<laughs> 네. 네. 근데 정말 어쨌든 이런 어시스트는 크게 post up을 시도하기보다는 좀 더 뭐 two-man game 뭐 보이고 있고요.
그렇습니다.
움직임을 만들어야 또 안혜지 선수의 어시스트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.
네.
호흡을 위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이럴 때는 글쎄요, 예, 안혜지 선수보다 나머지 선수들이 조금 더 좀 긴장을 할 것 같기도 하고요. 네.
네.
특히나 진안 선수 같은 경우
비엔케이의 어시선, 어수선한
주신 대로 지금 뭔가 좀 어수선한 이 비엔케이썸의 분위기를 바로 타면서 어, 한 점 차까지 왔어요.
그렇죠. 네네. 그렇죠. 또 상대가 또 팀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좀 적극적인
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이 되고 이제 예, 대진까지 완성이 돼 있긴 합니다만 리그 마지막 경기를 굳이 안 좋은 분위기로 끝내, 끝낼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. 자, 삼 점 칠 초 한 번의 공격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 우선 김한별 선수 정말 오랜 시간 휴식을 가졌었는데 다시 투입을 했고요.
네.